네, 안녕하세요. <laughs> 삼천포입니다. <laughs> 제가 아무래도 이거 비디오를 찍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갑자기 이름을 바꿨죠. 삼천포라고. 왜냐면 <laughs> 제가 항상 말만 하면 삼천포로 빠지잖아요. 근데 비디오를 올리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저한테는 정말 가장 적당한 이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삼천포로 제가 이름을 올렸죠. 저는 삼천포입니다. 우선 이런 이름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조금 예쁘고 이런 거는 왠지 이렇게 뭐라 그러지? 간지럽고 막 이래서 <laughs> 그런 거 잘 못하고 원래 예쁜 척도 잘 못하고 그래서 그런 건 저랑 안 어울리고 삼천포 같은 조금 시골틱한? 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잘 지은 것 같아요. 저는 삼천포. 그래서 저는 앞으로 삼천포가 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리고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계속 이제 이어서 하는 건데 이제 며칠 안 됐죠. 이틀 됐나? 그 새로운 게 이거 마데카 클렌징 폼인데요. 이거는 드라이 스킨을 위한 거고 저희 막내딸이 스킨이 그러니까 드라이 하기도 하고 그냥 이거 솔직히 잘 안 보고 그냥 샀어요. 아마존에서 세일하길래 <laughs> 별 생각 없이 샀고 제가 원래 이 브랜드도 좋아하거든요. 센텔리안. 이게 제약회사에서 나오는 스킨케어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샀는데 지금 하나 뜯어서 지금 저희 딸이랑 저도 한번 써보고 그랬는데 뭐 딱히 막 되게 좋다 이런 건 없고 그냥 무난해요. <laughs> 그리고 저렴하고 그래서 잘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산 거 이미 뜯어서 쓰고 있는 것 중에 제가 랑콤 이걸 샀다 그랬잖아요. 이거 뭐지? 그 마스카라가 너무 안 지워져가지고 이거 좋다는 얘기를 듣고 이걸 두 개 샀는데 결론은 별로예요. 왜냐면 제가 지금 이거 바닐라코도 하나 있거든요. 이것도 있었고 이전에 일리윤이 있었는데 일리윤보단 이게 더 잘 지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랑 이거랑 별 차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냥 바닐라코 사서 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막 좋다고 하는 건 가끔 보면 이유가 있는데 그냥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네요. 랑콤은 이거 뭐 이걸로 지워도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다 지워진다 그래서 제가 사봤는데 아니에요. 똑같아. 잔여물이 많이 남고 결국은 면봉으로 지워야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렇고 이거 지금 제가 더 6 Peptide Skin Booster 이거를 제가 지금 하나 쓰고 있는데 이건 괜찮아요. 진짜 토너 같아서 전 이거 한 3번, 4번까지도 발라요. 그리고 뭐 다른 거 발라도 다 흡수 잘 되고 그러니까 저는 여러 가지를 레이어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형이 가벼운 걸 좋아해서 이거는 제 생각에는 계속 사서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샀는데 어제 왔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짠! 디올 <laughs> 이걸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는 제가 맥시마이저 되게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거는 9번이에요. 제가 12번이 있고 또 이건 몇 번이지?
이거는 15번이네요. 이건 15번이 있는데 이건 9번이에요. 그래서 약간 로지 같은 느낌의 립글로스라 그래서 하나 사봤는데 한번 제가 지워보고 한번 발라볼게요. 궁금해서. 지금은 이게 뭐냐? 이거 전 립을 많이 썼거든요. 색깔을. 그래서 이거 헤라 37.2 뭐 그런 거에다가 그 다음에 맥시마이저 이거를 섞어서 쓴 거거든요. 근데 이거 지우고 한번 이거 발라볼게요. 아니 이건 내가 갖고 있는 건가? 아니 내가 갖고 있는 게 12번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데 왠지 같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이거를 9번인데 이게 9번인데 이게 어디서 이쁘다 그래서 제가 샀는데 제가 갖고 있는 거랑 색깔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한테 썼을 때는 되게 좀 약간 청량하게 올라오는데 저는 약간 탁하게 올라오네요. 왜냐면 제 립 색깔이 막 그렇게 막 되게 좀 진한 편이거든요. 저같이 립 색깔이 진한 사람들이 쓰면 이게 이렇게 올라오네요. 근데 이게 잠시만요. 제가 이 카메라를 들고 잠깐 일어나서 제가 맥시마이저 하나 더 갖고 있는 거를 가방 어딘가 있을 텐데 한번 보려고요. 그게 설마 9번? 아니야, 그 내 기억으로는 12번이었던 것 같은데 찾을 수가 없네. 나중에 제가 컨펌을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설마 내가 산 걸 또 샀겠어요. 그쵸? 그렇게 내가 정신없진 않은 것 같은데 그건 내 생각에는 진짜 12번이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12번이고 9번. 왜냐면 지금 딱 바르는데 내가 갖고 있는 거랑 색깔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 보면 좀 뭐라 그러지? 핑크기가 보이긴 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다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미 갖고 있는 건 브라운 색깔이 좀 많이 진해요. 근데 이거는 진짜 핑크기가 좀 더 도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맥시마이저 전 이건 너무 잘 써서 하나 샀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게 뭐냐면 파우더 파운데이션. 왜냐면 이게 모공 커버에 좋다 그래서, 그리고 가끔 그냥 이게 뭐냐 뭐라 그러지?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나갈 때 살짝 이제 유분기가 있잖아요. 그때 이걸로 살짝 유분기를 잡아주면서 뭐라 그러지? 조금 톤 정리가 더 잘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그 스폰지가 있고, 전 이거는 2N이에요. 왜냐면 제가 파운데이션 다른 거 갖고 있는 게 2N인데 근데 솔직히 이게 좀 밝아 보이긴 하거든요. 제 눈에.
되게 밝아 보이는데? 맞나 이게 2N이? 근데 2N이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좀 밝아 보이죠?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빼고 한번 거울. 이게 모공 커버에 좋대요. <laughs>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제가 모공이 좀 많아서. 그리고 좋은 게 얇네요. 되게 얇아서 두껍게 올라가고 이런 게 없어 좋네. 이렇게 해서 샤이니 할 때 이게 되게 얇아서 화장을 한 상태에서 수정 화장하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 왜 샀냐면 저희 내년에 마이애미 이사 가잖아요. 그러니까 마이애미 가면 아무래도 요즘에는 그게 광, 이렇게 뭐라 하지, 광이 많이 나는 파운데이션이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촉촉한 파운데이션이죠. 근데 그런 거는 마이애미 가면 쓸 일이 없어요. 솔직히 거기 막 그냥 좀 나가면 땀나고 이렇게 던져 쓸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이걸 샀거든요. 근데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모공 커버 잘 되는 것 같네요. 역시 저는 뭐라 그러지? 저는 디올은 이렇게 이게 지금 화장을 한 상태에서 덧발랐는데도 전혀 안 두껍게 올라가요. 되게 얇게 올라가네. 사길 잘했다. 아, 이거는 수정 화장 하나 가지고 나면 수정 화장하기 딱 좋겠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디올을 좋아하잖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번에 파운데이션도 안 산 게 이유가 뭐냐면, 전 지금 솔직히 디올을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매일. 지금도 화장을 디올로 했고 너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굳이 다른 파운데이션을 사서 써보고 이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건 케이스가 없구나. 이런 거 대부분 보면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 그런 게 없네요. 무슨 상관없고. 아무튼 예, 하나. 짠. 그래서 이게 제가 산 것 중에서 정말 많이 기다렸던 건데 어제 왔더라고요. 그리고 얘 약간 살짝 광은 이렇게 뽀송하게 해주는데 그렇다고 광을 완전 죽이진 않아요. 확실히 디올이 좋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전 디올 사가지고 뭐라 그러지? 후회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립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죠? 핑크기가 살짝 도네. 진짜 로즈우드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진짜 rosy하네요. 그쵸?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막 벌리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미 가지고 있던 것 중에 하나는 이건 좀 너무 빨갛고요. 그래서 빨개도 그렇게 뭐 색상이 진하진 않아서 제가 생얼 얼굴에 이걸 잘 쓰는데 이거보다 더 생얼을 잘 쓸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 샀는데 이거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나머지 하나는 솔직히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가방에 굴러다닐 텐데 어느 가방에 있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별거 아니고요. 그리고 저 방금 면접했어요. <laughs> 애들 학교 들어간 사립하면 이제 부모도 면접을 하잖아요. 나 솔직히 그거 부모 왜 면접을 왜 하는지 몰라. 나는 그거 너무 부담돼. 차라리 내 얘기를 하라 그러면 난 이렇고 저렇고를 말을 하겠는데 자식 얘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남편이 얘기하는데 자꾸 나를 이렇게 꼬집어. <laughs> 그럼 난 남편이 얘기할 때 그냥 막 먼데 바라보고 그 사람 막 계속 쳐다보지도 않고 괜히 그러면 안 됐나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뭐라 그러지? 면접은 좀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 애들 학교 면접은 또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게 차라리 시험도 내가 그냥 봐줬으면, 그리고 또 우리 막내딸은 또 다른 private school 오늘 시험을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완전 겹쳤어요. 학교를 진짜 여러 군데 넣으니까 오늘은 아무튼 그래서 일단 이번 주에 제가 우리들이 그 학교 그것 때문에 해야 될 건 다 했는데 그냥 아무튼 그러네요. 요새 내가 잠을 못 자요. 애들 학교 때문에. 진짜 내가 학교를 가는 게 낫겠다니까요. 근데 가끔 솔직히 또 생각해보면 좀 그런 게요. 지들 학교인데 신경은 내가 쓰고 일도 더 내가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이거 이렇게까지 해서 보내야 될 싶기도 한데 마이애미는 솔직히 이렇게 뭐라 그러지? 공립학교가 정말 꽝이에요. 그래가지고 초등학교까지는 괜찮은데 중학교 때는 대부분 사립을 많이 보내요. 막. 그래서 그게 문제예요. 차라리 여기 다리엔처럼 공립학교가 좋다 그러면 가면은 진짜로 가서 서류만 몇 개 작성, 아까 서류만 몇 개 띄어서 내면 끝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private school 하려니까 <laughs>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애가 셋인데 애 셋을 다 들여보내야 되잖아요. 한 학교에. 근데 미국은 대부분이 안 그런 학교들도 있지만 애가 그러니까 가족 단위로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애가 둘이다 그럼 둘을 다 같이 받아주는 쪽으로 이런 식으로 항상 일을 하긴 해요.
그래서 결국은 부모들도 이 면접을 하는 거예요. 그 가족이 어떤 가족인가. 그러니까 여기 학교들은 가족 전체를 다 받아주는 거지 애들만 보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뭘 보는지 모르겠어요, 정확히는. 그래서 아무튼 면접을 꺼낼 건데 자꾸 내가 말을 하려면 우리 남편이 막 내 다리를 막 자꾸 잡는 거야. <laughs> 말하지 말라고. 그래서 저는 좀 너무 솔직하거든요. 우리 남편이 말이 나는 넌 너무 솔직해서 그게 문제라 그러는데 난 솔직히 우리 애들 같은 애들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작년에도 또 제가 사립 그 애들 보내고 했었잖아요. 그거 했었잖아요. 보내려고. 그때 마음은 뭐랬냐면 와, 우리 애들 같은 애들이 어디 있어서 아 받기 싫으면 말라 그래 막 이랬거든요. <laughs> 솔직히 그랬어 나. <laughs> 아니 이빨이 왜 이렇게 노래 보이냐. 근데 또 지금은 어디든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 그런 마인드가 싹 없어지고 제발 들여줬으면 거진 사정하듯이 <laughs> 내가 뭐라 그랬냐면 <laughs> 나 직업도 없고 집에서 노는 엄마니까 학교 가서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학교에서 활동을 해줄 엄마들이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나 집에서 논다. 시간 많다. 필요하면 갖다 써라. <laughs> 이런 식으로 거진 얘기했죠. 아, 모르겠어. 이런 교육이 맞나 싶어. 나는 진짜로 나는 자식을 교육을 시키고 있긴 하지만 교육이 이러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는 나 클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이런 거 없이 우린 잘 컸잖아요. 안 그래요? 근데 요즘에는 학교 사람들 애들 학교 보내는 게 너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무튼 그 결과가 곧 나오는데 나오면 제가 <laughs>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됐다고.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운을 빌어주세요. 아무튼 오늘은 왜 내가 삼천포가 됐는지 그걸 말씀드렸고요. 몇 개 안 왔죠. 딱 3개 왔어요. 이번에는 그 3개 온 거. 뭐 애들 옷이랑 이런 거 온 거는 하나도 안 보여드리고 제가 저를 위해서 한 것만 보여드리고 있어요. 근데 <laughs> 우리 엄마가 지금 계신데 우리 엄마 그러더라. 너네는 박스가 계속 오냐. <laughs> 내가 그래서 블랙 프라이데이 때 다 그렇다고 <laughs> 막 그랬죠. 아무튼 제가 그래서 결국은 막 다이슨 청소기도 사고 헤어 그것만 산 게 아니라 청소기까지 사고 다 샀어요. 결국은. 왜냐면 너무 짜증이 나서 우리 거 청소기 쓰다가. 아무튼 저는 블랙 프라이데이를 참, 그러니까 아줌마라 그래. 왜 세일을 왜 이렇게 좋아하나 몰라. 우리 남편이 그 만화를 하나 <laughs> 보여줬는데 거기 뭐라 써있냐면 Ready Steady Go, 그러니까 블랙 프라이데이 할 때 샀는데 가격은 똑같아. 근데 블랙 프라이데이는 똑같은 가격에다 그전에는 얼마였다 뻥튀기를 해서 그 <laughs> 가격을 하는 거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남편이 나 이렇게 나 말하자면 놀리는 거죠. 내가 너무 세일을 좋아하고 이러니까. 난 좋은데 어떡할 거야. 근데 진짜 그 립이 어디 있는지 제가 지금 안 그래도 얘기하면서 계속 찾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그래서 디올 립을 한 5개를 샀어요. 이렇게 있거든요. 하나, 근데 저는 디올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립도 디올을 참 좋아하고요. 파운데이션도 디올을 좋아하고 컨실러도 디올을 좋아하고 블러셔도 디올이 좋아요. 디올이 만들긴 잘 만드는 것 같아. 그래서 이상하게 디올 거는 자꾸 하나씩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또 중구난방 삼천포, 그쵸? 역시 제 이름 삼천포가 딱 맞아요. 삼천포로 계속 빠져. 이거 얘기하다가 저거 하고 저거 얘기하다가 절로 가고. 옛날에도 솔직히 그러긴 했는데 아줌마가 이렇게 나는 이렇게 생각의 흐름대로 말을 하는 것 같아. <laughs> 참 안 좋은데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가 다음에 또 다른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저 삼천포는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봬요.